작성하는 과정 중에 그냥 나가버리기도 하네요. 앱을 깔고 자가진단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다시 또.
본인 휴대폰 전화번호 맞으세요?
네, 이번에.
전화 한 통만.
예.
완도에서 자가 격리하시는 거 맞으세요?
아, 그걸 안 풀었어요. 제가.
아, 네.
그 풀까요? 지금? 예.
전화로 확인해야 돼서.
예. 돌아와서 이걸 풀었어야 되는데. 해제할게요.
네.
오케이.
전화 한 통만 다시 하겠습니다.
예.
네, 확인 부탁드립니다.
예.
여기 수령증이랑
이 서류 수속이 좀 까다로워서 이걸 좀 빨리빨리 하면 일찍 나올 수 있고, 이거 하는 게 좀 연락이 안 된다든가 그러면은 훨씬 좀 늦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미리 앱 깔고 거기 다 체크하는 거 하고 그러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짐은 벌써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입국하면서 가장 알고 싶었던 점이 자가용이나 어떤 다른 사람이 저를 픽업할 때 어떻게 하는지를 알고 싶었는데 아무리 뒤져봐도 없더라고요. 근데 역시 제 예상대로 일단 여기 오면 여기서 이렇게 대기하는 장소에서 대기를 해야 됩니다. 그러고 나서 여기 계신 분한테 확인을 받고 그러고 나서 같이 가야 돼요. 뭐 키를 맡겨놓는다든지 뭐 콜밴이 와서 밖에서 기다린다든지 그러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보호자가 직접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. 저한테는 이렇게 계급장 하나 달려 있고요. 예. 외국서 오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인천공항까지 잘 왔습니다. 집까지는 여기서 또 한 30분 정도 걸리니까 그때 가서 다시 또 말씀드릴게요. 미국의 애틀란타를 떠난 지 24시간 만에 드디어 김포 집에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, 피곤해. 하지만 제가 오는 동안 수고해주신 여러 기장님, 승무원, 그리고 기사님, 모든 분들한테 감사드리고요. 저는 지금부터 14일간 그러면 이 집에서 혼자 자가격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오전에 9시 되자마자 김포시에 우리 담당 공무원, 아까 전화번호가 뜨던데 이분한테 연락해서 일거리 하나를 또 만들어 드려야지. 자, 아침이라 뿌연 건가.
항균 필터를 붙여놨네요. 그리고 손소독제도 이렇게 놓여있고. 지금 보건소에 가서 코로나 검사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네요. 집에서 한 10분 거리 차로 이동해서 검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장은 폐쇄되고 대로변에 한 개 차선만 세울 수 있다고 그러네요. 근데 세울 데가 없어서 조금 걷고 있습니다. 네. 워킹 스루.
보건소 가서 예, 보건소 가서 받아요. 나도 지금 보건소 가야 돼.
열은 쟀는데 뭐 당연히 열은 안 나오고요. 제가 세 번째입니다. 검사 받는 자체는 촬영을 못 합니다. 그래서 검사하는 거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walk-through에서 검사를 했는데, 일단 그 안에 들어간 다음에 뭐 많이들 들으셨겠지만 면봉으로 목을 찌르는 거, 뭐 그거는 뭐 참을만 해요. 근데 코를 쑤시는 거는 예전에 제가 축농증 수술한 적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깊숙이 안에 들어오니까 저만 하더라도 아이 뭐 이거 별거 아닌 것 같다 싶었는데 콜록콜록 좀 이렇게 뭐 그 기침이 좀 나오긴 하더라고요. 근데 뭐 그렇게 뭐 못 견딜 정도로 힘들거나 아프진 않아요. 그리고 아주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주셔서 오늘부터 14일 동안 저는 이제 집에서 자가격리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마스크 하나를 또 새로 얻었네요. 예. 그냥 공짜로 주는 마스크인데도 아주 좋은 걸 주셨어요. 김포시 보건소 일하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럼 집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집 밖에 갈 데는 없겠지만. <laughs>